지금까지 나는 못 갈 것 같아. 아쉬움만 두고 떠나야겠지. 여기까지가 우리 전부였다면 더 이상 욕심이겠지. 피할 수 없는 운명 앞에 소리내며 울지 못하고 까만 가슴 안고 삼켜버린 사나이 눈물. 이별할 새 너무 두려워. 이대로 떠납니다. 잘한다. 노래 하나를 어떻게 줘? 열정적으로 해야지. 돌아서서 내 눈물 속에 우리들의 사랑 묻어버리며 슬픈 노래도 더 이상 욕심이겠지. 피할 수 없는 운명 앞에 소리내며 울지 못하고 까만 속이 가슴 아프고 삼켜버린 사나이 눈물. 이별할 새 너무 초라해. 이대로 떠납니다. 아유, 누나, 내가 아까 사람을 몰라봐서 무시해서 미안해. 빤스 보고 흥분할 수도 있는 거지. 그래갖고, 아이고, 내가 사람 몰라봐서 미안해. 여기가! 맞아, 반말하지 말고 맞아, 요, 그래야지. 어떻게 여자를 빼먹어. 말을 탁탁 놓냐, 막걸리잔 놓듯이 커피잔 놓듯이 말을 탁탁 놓네, 그냥. 가자! 가기만 해봐줘, 그냥. 아, 오늘 온 사람은 순진한 사람들, 어제 온 새끼들 까져가 다 가더라고. <laughs> 꽃사시여 꽃이 사시요 꽃이 사랑 사랑. 몸이 부드럽잖아. 프로 냄새가 나지. 이렇게 배운 애들하고 틀려. 꽃방울이 둘러매고 꽃팔로 나왔어. 붉은 꽃 파란 꽃 노란 꽃도 발 내미는 것도 봐봐. 그래도 여유가 있잖아. 봤대. 인자 배우면 이렇게 못해. 봐. 발끝에 발끝에 들리잖아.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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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이로구나. 보물보물 맺힌 꽃 스멀스멀 달린 몸이 유연성이 좋아. 유연성. 부드럽잖아. 기분이 돼 있잖아 벌써. 음악이 끝나버렸네. 여기 마지막에 하이라이트인데 이거 해야 되나?
해야지.
이게 하이라이트거든. 해야 돼? 예.
아씨, 하이라이트. 준비 한꺼번에 하는 거야. 너무 하이라이트 중간에 음악이. 남자용지 남자용. 남쪽이 좌측 올라가죠. 이렇게. 아, 여자니까 위로 올라가면 되겠네. 아유, 이거 풍선 때문에 그래. 풍선만 아니면 좀 더 잘할 수 있는데. 아, 풍선 때문에 그래, 풍선. 그나저나 형부 이왕 그 돈만 줄 일이 아니로 풍선 터지니 한 번만 깨안고 풍선 한 번 터져주시오. 풍선 한 번만 터져주세요. 풍선. 풍선 아니야. 풍선 한 번 터져. 아니, 한 번만 풍선 한 번. 풍선 한 터지고 뭘 안 하긴 안 해. 길로 오라고 오지. 돈 달라는 것도 아니고. 자, 깨안고 이렇게. 여보 하면 딱 한번 터쳐줘. 나 준비. 아, 손으로 말고 주먹으로. 나 준비 시작. 여보. 지금 말고 여보 하면 하라고 시작. 자, 준비 시작. 당신한테 성폭행을 당하고 당신을 찾아 사천까지 왔어요. 여보. 아직 오토바이 올라가면 해라고. 대산디 씨. 무엇이야? 아, 가신이 말 맞네. 그 대사하고 있는데 당신을 만나러 사천까지 왔어요. 여보! 여보! 튀기 하나 둘. 아이, 들어올리지 말고 확 밀으라고 모지라. 하나 둘. 여보! 에이! 아이고, 지금 모질이, 아이고. 인물만 멍청하지. 역시 인물하고 키하고 물건은 절대 반비례해요. 그래도 인자 쇼, 야 진짜 지금부터네. 노래 하나 줘봐. 그물 F 마이너 바단초. 여러분 벌써 니들 다 죽었어.
작년에 어떤 각설이가 왔는가는 모르겠지만 작년이 잘해 올해가 잘해! 누가 작년이라고 해서 확 기대를 지저분한 게 나도 작년이 설사 잘했다 해도 물어보면 앞에 있는 불쌍해서 올해가 낫다 그래야지. 작년? 이거 지저분한 게 누구? 봉구? 그것도 각설이냐? 꼭 좋아하는 아이고 레벨 있다 레벨 있어. 그래도 각설이야. 매 이상한 똥 밟고서 했었고 벌써 사람은 벌써 배움이 있어야 돼. 자, 지금부터 각설이 공연 삼성, LG, SK, KB, 국민은행, SK주석, 일동제약, 아로나민골드, 유한양행, 안티프라민, 종근당, 대웅제약, 우사치에스건설, 삼성아파트, 래미안, 롯데캐슬, 온맥주, 화이트클라우드, 롯데제과, 주식회사 혜택크라운, 농심라면, 주식회사 삼양사, 현대기아자동차, 현대모비스, 쌍용자동차, 주식회사 LG, 하이마트, LG 세탁기, 통돌이, 효성구, 삼보컴퓨터, 주연테크, 한국타이어, 주식회사 금호, 주식회사 넥센, 동서식품, 백심, 한국네슬레, 테이스터스 초이스, 남양역 호텔신라, 대한항공, 하나관광, 부곡, 하와이, 신세계백화점, 이마트, IBK 기업은행, 사천시 정문화관광과, 한국중앙요식업협회, 사천지회, 435, 사천을 사랑하는 사람들 모임, 사천시 해병대 정회 ROKMC, Republic of Korea, 마린캅스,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 누구나 해병이 될 수 있었다면 결코 해병대를 나는 지원하지 않았을 것이다. 그리고 사천시 방범자율위원회 협찬으로 보내드렸습니다. 차렷 경례. 이 정도는 해야지. 그게 안 그래요? 각설이라고 공부 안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사천 시민들 여러분들 오셨죠? 관광객 사천 시민이 얼마예요? 사천 시장에 전화해서 다 물어봤어. 몇만? 16만 같은 소리 하고 있네. 11만 7,145명 2018년 4월 30일 현재. 시장님 누구요? 송도자 근자 시장님. 1949년생 만 72살 돼지띠. 3대 특산품. 3대 특산품. 3대 특산품. 전 국민이 객관적인 증거 자료에 의한 사천 케이블카. 두 번째 사천 항공산업. 세 번째 삼천포항 횟집. 세 가지. 이렇게 공부를 많이 해. 그냥 한 줄 알죠? 집에 있어봐. 며느리 그년이 웃겨. 누가 웃겨? 집에 있어봐. 세금밖에 더 나와? 어? 우리나라가 OECD 국가 중에서 9번째로 세금이 많습니다. 태어나자마자 주민세 나와. 살아서 아들 줬더니 증여세 맞아. 죽어서 아들, 딸 집들이 나눠가졌어. 상속세 내야 돼. 월급 버티는 갑군세가 찍혀. 담배 하나 폈더니 담배세, 술 한잔 먹었더니 주류세, 술병에는 뭐가 붙어? 농어촌 특별세가 붙어. 집 샀더니 재산세가 나와. 토지 샀더니 토지세, 건물 졌더니 건물세, 종합했더니 종합부동산세, 집 팔려고 대한 세금 맞았어. 양도소득세, 차 샀더니 등록세, 움직였더니 자동차세, 차 팔려고 대한 차가 안 팔려. 불법 주정차 지방세, 세수도 안 하고 목욕만 했어. 수도세. 테레비 조금 봤어. 전기세. 전기세보다 에어컨 5분밖에 안 틀었어. 누진세. 먹은 끝에 똥 쌌어. 환경오염세. 껌 하나 씹었더니 소비세. 김정은이 무슨 세금 냈어. 미사일 방위세. 상수도 먹었다고 상수세. 하수도 들어갔다고 하수도세. 있는 놈은 탈세, 없는 놈은 죽세. 그러니 마시세. 60세에 저 세상에서 딸때디가 아직은 쓸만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 70세에 저승사자가 날 잡으러 달랜 놈이 하도 많이 없어 못 간다고 전해라. 80세에 저승사자가 날 잡으러 애인이 생겨서 못 간다고 전해라. 90세에 저승사자가 날 잡으러 내 발로 알아서 갈 테니 재촉 말라 전해라. 이렇게 살다 90까지만 살다 죽으면 돼야. 그냥 뒤졌어. 이런 옷도 입으려면은 그만큼 몸매가 받쳐줘야 돼. 가긴 어딜 가. 지금 쇼가 이제 메인이요. 가려면 어? 얼른 가, 가, 가. 얼른 가. 얼른 가, 빨리. <laughs> 가자! 그물. 거기 튈 때 튀더라도 좀 앉아. 뭐 철 떨어질까봐 협받치고 있는겨? 앉아, 앉아. 개털 뻥뻥 잡지 말고 앉아. 튀더라도. 앉아, 앉아! 남자들. 아이고. 당신 던져놓은 그물에 산채 잡혀버렸다. 그 물이 촉촉 맞지 않아도 빠져나갈 방법이 없었다. 고기다니 여차 그물을 올려 사냥의 그물을 당겨 당겨라. 나 주지도 마라, 나 주지도 마. 어차피 잡힌 거 그냥 살란다. 당신 던져놓은 그 물에 너도 걸려 나도 걸려 걸렸네. 너도 걸려 나도 걸려 걸렸네. 타협 못이요. 벌써 노래가 몸매 봐봐. 당신이 던져놓은 우리 산채로 잡혀버렸다. 그 물이 촉촉 맞은 나도 빠져나갈 마음이 없었다. 어기야니 여차 그 물을 올려 사랑을 당겨 당겨라. 나 주지도 마라 나 주지도 마. 어차피 잡힌 거 그냥 살란다. 당신 던져놓은 그 물에 너도 걸려 나도 걸려 걸렸네. 너도 걸려 나도 걸려 걸렸네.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렸네. 차려! 오늘 같은 날 내가 물리가 안 해야 되는데 갑자기 추워지네 또. 또 약속을 했으니 안 올 수도 없고. 그러자도 아니 몸매는 기본이요.